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덕국제 신도시를 지키고 있는 고덕 아마존 여전사 이현실입니다. 아, 오늘은 그 평택 고덕국제 신도시의 아파트 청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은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근데 저는 우리 아들이 스물다섯 살이에요. 스물다섯 살이고, 어, 스물두 살짜리 딸이 있고, 그래서 이십 대 아이들이 앞으로 그 고덕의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 청약에 도전을 하려면 어떤 어떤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하는지, 어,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싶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 부모들이 미리미리 어떻게 아파트라도 장만을 해주면 사실 좋잖아요. 아이들 스스로가 이쪽 분야에 부동산 쪽에 관심을 먼저 갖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떠한 것들을 지금 준비를 미리 해놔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대처를 한다면 좀 더 빠른 시기에 아이들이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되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래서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측면에서 제가 한번 다뤄봤어요. 참고로 우리 아들은, 어, 그 민영 민간 임대, 여기 고덕 어울림 스퀘어 민간 임대 팔 년 동안, 어, 이렇게 임대를 보장해주는 어울림 스퀘어 민간 임대에 사십일 평에 도전을 해서 당첨이 됐습니다. 무주택 세대주로, 어, 이렇게 있어가지고 우리 아들이 미리 일찌감치 저희와 독립된 세대로 세대 분리를 해서 이렇게 있다가 무주택 세대주로 고덕 어울림 스퀘어가 사십일 평이 당첨이 돼서 지금 무주택 세대주로 살고 있습니다. 고덕 국제 신도시에 아파트 분양하는 것들을 무조건 쭉쭉쭉쭉 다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이비씨 주상복합 아파트도 도전을 했다가 떨어졌거든요. 네, 어쨌든 청약 당첨이 백 퍼센트 보장이 없으니까 닥치는 대로 고고 무조건 도전해보기입니다. 여러분 함께 가보실게요. 정부가 미혼특공 중소형 추첨제 신설, 청년 청약문 넓힌다. 공공분양 주택 오십만 원 중 육십팔 퍼센트를 청년층에 미혼특공을 도입을 했습니다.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 분양, 오억 집 칠천만 원으로 살 수 있다. 공공분양 육십팔 퍼센트 청년층 목. 자, 이렇게 뜨는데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에게 빨리빨리 기회 제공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서치해야 되겠죠? 첫 번째 체크사항, 꼭 가입해야 하나요? 아, 아파트 청약에 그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자격이 일단 돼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자격 조건이 청약통장에 가입을 했느냐 안 했느냐. 자, 만 십구 세 이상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무조건 가입하기예요. 그래야 일단 자격이 됩니다. 청약통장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청약 가점 빠르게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저희 아들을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 아들은 여기에 해당돼요. 삼십 세 미만 미혼 무주택자, 지금 나이가 이십오 세예요. 이십오 세고 저희 아들은 청약저축 예금을 들어놨어요. 제가 가입일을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들었더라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가입을 했고 지금 청약 이 통장이, 어, 뭐 오 세, 십 세 뭐 그 이전에 아무 때나 사실 드는 건 자유지만 적용 기간이 있어요. 계산에 이제 만 십구 세, 만 십구 세를 기준으로 그 전에 들은 거는, 어, 이 년 가입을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들을 계산해본 부양가족수가 단독 세대주로 빼놨습니다. 우리 아들을 세대주로 만들어 놓고 저희와 세대 분리를 해서 단독으로 지금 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부양가족수는 단독 세대주기 때문에 영 명, 본인 부양가족수가 없어요. 미혼이기 때문에 오 점, 가입자 생일 구십팔 년 시월 구일, 구일생이고요. 청약통장 가입일이 이천십일 년 칠월 십일일. 그러면은 계산을 해볼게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수 영 명, 삼십 세 미만 미혼 무주택자 계산기 돌려보겠습니다. 그럼 저희 아들을 계산해보면 삼십 세 미만 미혼 무주택자라 해서 영 점이에요. 그리고 부양가족수 본인이 혼자잖아요. 그래서 오 점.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청약통장 가입은 제가, 어, 이천십일 년도 우리 아들이 미성년일 때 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만 십구 세 그 기준으로 해서 이 년, 그 전에 들은 거는 이 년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어, 칠 년 이상 팔 년 미만에 해당돼서 구 점.
그래서 총 십사 점의 어, 점수를 가지고 있네요. 이 십사 점 가지고는 가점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결혼을 하면 부양가족 수가 한 명 늘어나죠. 그러면 여기다가 또 오 점을 플러스를 하는 거예요. 또 아기가 있으면 거기에 오 점을 또 태아도 인정을 해요. 뱃속에 있는 태아도 인정을 해서 결혼을 하면 오 점. 그렇지만 우리 아들은, 어, 신혼희망 특공 뭐 이런 걸로 또 접근을 할 수도 있죠. 음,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시도를 여러 각도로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어, 확실하게 내가 여기를 딱 넣어서 당첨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루트를 다양한 각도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들은 청약 종합 점수가 십사 점. 아, 희박해요. 가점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추첨으로, 어, 좀 운에 맡기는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요번에 그 에이 사십육 대방 디에트르, 어, 그 청약 가점이 낮으니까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추첨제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일 순위. 그래서 추첨제로 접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 요번에 그 평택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지됐잖아요. 그래서 추첨제 비율도 높아졌어요. 그래서 일단, 어, 확률적으로 좀 더 어, 당첨 확률이 높은 추첨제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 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보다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 대방 디에트르에 백십오 제곱미터가 있더라고요. 그 평형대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아들은 지금 현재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평택시 기준으로 우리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이백만 원을 청약저축에 넣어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백십오 제곱미터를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하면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짜리 사백만 원, 사백만 원. 그 기준이 평택시는 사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들은 지금 이백만 원 있으니까 입주, 그 입주자 모집 공고일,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날까지 통장에 사백만 원이 들어 있어야지 그 자격이 됩니다. 그래서 백십오 제곱미터의 청약을 도전을 하려면 우리 아들은 지금 이백만 원을 추가로 입금을 해야 돼요. 언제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그래서 지금, 어, 십일월 늦어도 이일 날까지는 저희가, 어, 우리 아들이 사백만 원 넣어서 한번, 음, 백십오 제곱미터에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자, 아들 화이팅!
아, 지금 고덕의 첫 번째 포인트, 음, 백십오 제곱미터의 추첨제로 공략을 하는 이유. 고덕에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가 거의 아마 주를 이룰 거예요. 대부분 대형 평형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라곤 아파트에 사십이 평대 있고, 그리고 호반, 호반하고 제일 풍경채가 삼십팔, 삼십구 평 있고, 그리고 대방 디에트르가 사십이 평이 있어서 지금 대형 평수에 한번 접근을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그 본청약을 다 하고 나면 음, 일반 청약으로 갈 수 있는 세대수는 사실 없어요. 백 개 이하로 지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백 퍼센트 운빨 도전! 고덕, 평택 고덕의 대방 디에트르. 어, 디에트르의 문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완벽한 디에트르 프리미엄. 그 엄마들이, 부모님들이 그 이십 대 청년들을 위해서 어떤 거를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는지, 저는 우리 아들을 이십오 세 기준 예시를 삼아서 한번 제가 이렇게 풀어봤어요. 우리 아들이 청약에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지, 앞으로 뭘 준비해야 하는지 저랑 함께 같이 아이들 청년 주택 마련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사전 청약으로 이미 진행을 했고, 남아있는 일반 분양분은 뭐 육십팔 세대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부적격자, 그리고 사전 청약을 당첨이 됐지만 본 청약을 포기를 하신 분들, 이런 세대랑 합산을 해서 이번에 다시 일반 분양을 지금 추첨을 할 거예요. 대방 디에트르 아파트가 지금 저는 요 세대, 지금 백십오 제곱미터 우리 아들이 도전하는 요 라인, 요 라인이, 어, 수변 쪽을 바라보고 있네요. 지금 여기를 공략을 할 거예요. 지금 여기는 중학교 있고 바로 옆에가 초등학교가 있어요. 입지가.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대방 디에트르. 자, 일 순위 청약 자격 조건을 볼게요. 전국 청약이 가능해요. 거주기간 제한 없어요. 그리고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세대원도 상관이 없어요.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이면 되고요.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이백만 원. 지금 우리 아들은 백십오 제곱미터 이하에 도전을 해볼 거니까 사백만 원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백만 원 더 추가로 입금을 해야 돼요. 언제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유주택자 일 순위 청약 가능해요. 주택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재당첨 제한 무 없어졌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 가능합니다.
평택이 요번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잖아요. 그래서 대출도 좀 더 폭넓게 나올 수 있고, 어, 일 주택을 갖고 있어도 가능하고 세대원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좀 많이, 어, 이렇게 제한사항이 좀 풀어졌어요. 접근하기가 좀 더 폭이 넓어졌고 자유로워졌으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